십 과 느헤미야는 어떻게 기도했나요? 시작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아보아요. 먼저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함께 불러요.
하나 하나 알아가 우리 하나 하나님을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함께 외워봐요. One, two, three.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처음부터 끝까지 외워요. 예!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불에 탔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나 슬펐어요. 성벽과 성문이 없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겪기 때문이에요. 느헤미야는 아무것도 먹지 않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면 우리와 우리의 땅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을 기억해 주세요. 느헤미야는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이 이야기를 기억하며 기억하기 활동 함께 보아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무엇을 했나요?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래 무너진 성벽에 은박 스티커를 붙이고 숨겨진 글씨를 찾아 느헤미야 기도 말풍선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부록 기억하기 활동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순서에 맞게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같이 한번 붙여볼까요? 일 번 우리 성벽을 고쳐보아요. 그리고 이 번 스티커, 삼 번 스티커. 자, 붙였나요? 그럼 동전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순서대로 성벽에 스티커를 긁어볼게요. 어떤 글자가 나오는지 함께 확인해요. 말씀 단어가 나왔어요. 두 번째 성벽 스티커는 회복 단어가 나왔네요. 세 번째 기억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네 번째 단어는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스티커 안에 숨겨진 단어들을 느헤미야가 한 기도 빈칸에 채워보도록 할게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찾은 단어를 빈칸 안에 알맞게 넣어보세요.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와 순종하면 우리와 우리 땅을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느헤미야는 회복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어떻게 기도했나요? 핵심 문장을 따라 읽어보아요. 회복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해요. 실천하기 함께 볼게요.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가 슬퍼한 것처럼 친구들의 마음을 슬프게 만든 일이 있었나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가족과 나라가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여러분이 최근에 겪은 힘든 일이 있나요? 아니면 최근에 우리나라가 겪은 힘든 일은 무엇인가요? 같이 생각해보고 이야기해요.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그것 때문에 힘들 수 있어요. 또 가족 중에 친구 중에 아픈 사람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슬플 수 있어요. 또 우리의 필요한 것이나 걱정이 많아서 우리나라의 죄 때문에 슬플 수 있어요. 성경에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우리 부록 백이 쪽에서 말씀 스티커를 떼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 친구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골로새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를 위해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요. 성경책 위에 말씀 구절을 붙여주세요. 아픈 사람이 있나요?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땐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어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할 수 있어요. 말씀 위에 붙여주세요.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친구를 위해 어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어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같이 하라. 이 말씀을 붙들고 친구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성경책 위에 꼭꼭 붙여주세요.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고린도 후서 구 장 팔 절 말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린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필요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성경책 위에 꼭꼭 붙여주고 우리는 걱정 대신 기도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보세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자, 이렇게 붙여주세요. 우리나라의 죄, 우리 가족의 죄, 나의 죄 때문에 힘든가요? 그럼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요. 성경책 위에 붙여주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가족, 우리 나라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요. 아래에 기도문이 있어요. 흐린 글씨를 따라 적으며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우리 가족, 우리 나라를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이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해 볼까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우리 가족, 우리 나라를 회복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도 들으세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선생님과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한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오늘 찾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게요. 우리 가족과 우리 나라를 회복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